아니 근데 케이팝을 역사를 쓴 사람이잖아.
아니, 나는 KFC 할아버지. <laughs> 곡수는 한 1,500곡 정도 만든 것 같아. 건반주자 따로 불렀으니까 가라고. 집에 가래. 그래서 형, 나 음악을 포기해야 되나 봐. 나 안 되나 봐. 우와!
우와!
동서남북을 해야 돼. 개울에 빠졌어, 도시락이. 계란 후라이가 귀했을 때니까 그거만 딱 이렇게 빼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와! 오늘 쓴생달밥 손님으로 오신 분 맞으시죠?
네네, 맞습니다. 네.
와주셔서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근데 밥 준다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굶고 왔는데, 예, 맛있는 밥이 있나요, 오늘?
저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럼요. 제가 메뉴를 먼저 여쭤봤잖아요. 그 메뉴를 아주 맛있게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기대가 큽니다. 이 토크보다 밥이 더 기대가 크는.
아니 근데 케이팝을 역사를 쓴 사람이잖아, 달손님은.
아니, 나는 KFC 할아버지.
KFC?
<laughs> 복면가왕 할 때 별명이 그거였고, 나는 이제 작곡하고 또 음악 프로듀서하고 89년도에 처음 사랑이라는 이유로라는 곡으로 데뷔를 했고, 곡을 썼고, 김광석 형이 불렀지.
아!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음악을 만들어 온 사람이고, 곡수는 한 1,500곡 정도 만든 것 같아. 지금은 여러 가지 이제 음악을 통한 어떤 사업들, 제작도 있을 수 있고, 젊은 친구들에게 음악 혹은 아트, 예술의 놀이터를 만들어주고 싶은 사람.
오, 너무 좋은 말이다. 또 달손님은 JYP 박진영님의 그 작곡 스승이라는 말도 많이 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예술은 가르치는 게 1 더하기 1은 2, 이게 아니거든. 서로 영향을 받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클래식 작곡 전공을 했거든. 그러니까 이제 코드나 뭐 혹은 뭐 멜로디 라인이라든가 폼이라든가 이런 쪽에 훨씬 집중돼 있고 감성적인. 진영이는 이제 좀 춤을 또 추잖아. 이렇게 비트라든가 뭐 이런 훨씬 더 이렇게 펑키한 음악에 집중돼 있고 이런 것들 서로 주고받는 거지, 영향을. 진영이가 형 이건 이렇게 하면 어때? 오, 이것도 좋다. 뭐 이렇게 서로 영향받는 거야. 사람들은 나한테 진영이를 키웠다 그러는데 나는 진영이 키운 건 진영이 부모님께서 키우신 거고 <laughs> 나는 그냥 같이 영향을 받은 사람. 그렇게 생각해. 그 형의 음악을 듣고 우와.
우와. 이게 달손님이 생각하는 주먹밥이 아닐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와,
먼저 한번 드셔보시죠.
이거 눈 가리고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가려드릴까요?
<laughs> 맛있다. 김 부각이어갖고 이리고 식감도 너무 좋고 향이 바다 향이 난다 이것 때문에, 그지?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게 나면 유학 가거나 이럴 형편이 안 됐거든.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겠다. 대중음악을 먼저 해야 되겠다. 녹음실 세션부터 시작했는데, 녹음실은 다 밴드거든. 사실은 다 밴드 연주야. 그때 당시, 지금 컴퓨터로 하지만 드럼, 베이스, 기타, 피아노 이렇게 이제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요를 녹음을 하는 거지. 근데 내가 이제 그때 김광석의 너에게란 노래가 있었어. 이거 그냥 네가 피아노 쳐 이러는 거 나보고. 데모 들어보니까 피아노 소리가 좋다 이러면서.
오.
나는 밴드를 해본 적이 없었어. 클래식만 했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피아노를 쳐야 되는데 베이스 역할이 있고 저음에서 뭐 기타 역할이 있고 이럴 거 아니니. 근데 내가 밴드를 안 해봐갖고 혼자 베이스 쳤다가 막 기타 막 어질러 놓는 거야, 피아노로. 템포도 안 맞고. 평자 나오라 그러더라고. 나갔어. 가래. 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너 이것 때문에 진행이 안 되니까 집에 가래. 그래서 건반 주자 따로 불렀으니까 가라고. 가지고 서울 스튜디오 앞에서 망연자실하게 이렇게 앉아 있었어. 광석이 형이 탁 온 거야. 형, 나 음악을 포기해야 되나 봐. 나 안 되나 봐. 내가 그랬다. 근데 보통 그러면 야, 처음엔 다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광석이 형이 너무 착한 사람이야. 광석이 형은.
그래, 늦지 않게 다른 거 빨리 직업 고민해봐. <laughs> 근데 광성이 2집 때 또 사랑이라는 이유로 곡을 불러줬으니까 또 이제 제안을 나한테 해준 거지. 그러니까 말은 그렇게 했지만 그때 처음으로 이제 와, 이거 세상이 녹록지가 않구나. 왜냐면 실제 이제 사회로 나왔을 때는 진짜 그때 냉정하게 평가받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때 되게 기억이 나. 그래서 지금도 어린 학생들이 못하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잘하는 애들도 있지만. 그러면 다른 거 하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
그때가 생각이 나서.
네가 좋아하면 계속 그 지루한 시간을 견딜 수 있으면, 그러니까 재능이 있고 없고는 그 나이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지루한 연습의 시간 혹은 실수의 시간, 실패의 시간을 견딜 자신이 있으면 그걸 하는 거지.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실패를 겪고 좌절을 겪고도 계속 일어나서 꾸준히 해온 거잖아.
아, 그렇지. 그러니까 돌이켜보면 지금 내 나이가 이제 벌써 이제 50대 후반인데 이 일을 포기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그거 하겠다고 그렇게 했던 거에 대해를 보면 그 대견해 갖고 내가 이 일을 포기 못하겠어. 뭐 이렇게 음악 하겠다고 막 그 시간을 견뎌내온 걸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것 때문에 이걸 더 포기 못하는 느낌?
그러면 달소님이 그 과정을 겪으면서 분명히 좌절하거나 우울했거나 이런 순간들도 있었을 것 같고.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그런 어떤 과정들이 소송이라든가 뭐 혹은 인간적인 어떤 마음 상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어떤 형태로든 킵 고잉 계속 하는 거야. 계속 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고, 지금도 돌이켜보면 다시 그때 시절로 간다면 그 마음고생을 견뎌낼 거야 아니면 포기할 거야 누가 물어본다면 난 견뎌내고 낼 거라고 얘기를 하고, 단 항상 그 희망은 어디에 있냐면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왜 견뎌야 되지 이거를? 좋은 음악 만들거나 좋은 음악을 내어놓고 싶고 좋은 아티스트들을 발굴하고 싶고, 이게 희망인 거야. 그거만 있으면 이거는 다 견뎌낼 수 있다고 보거든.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그걸 포기하지 않으면 꾸준히 하게 되는 거지. 그게 원동력인 것 같아.
사실 내가 한국의 멘탈 헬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리서치를 하며 하고 경험하면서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가장 부족한 게 회복 탄력성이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달소님은 되게 많이 겪으면서 스스로 쌓아왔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많이 들어. 그 탄력성을 달소님은 가지고 있고 그 가지고 있는 탄력성으로 많은 순간들을 극복해왔고 그거를 다음 세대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과 상황들을 만들어주려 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오뎅탕인가요? 우와!
야, 오뎅탕.
와, 되게 얼큰할 것 같다.
와, 도시락은 하나인가요? <laughs> 이건 내가 비벼줄게.
아, 좋아요.
그럼 이게 약간 국물이 들어가야 되거든.
제가 이거 국물 떠드릴게요.
오뎅탕은 내가 어릴 때 되게 만화를 좋아했거든.
어.
그래서 공책 뒤에다 맨날 만화 그리고 이랬어. 근데 아버님이 공부 안 한다고 너무 화를 내시면서 공책을 다 막 버리고 이러셨거든. 근데 그때 학교 앞에 만화방이 있었어. 거기 오뎅탕, 그 오뎅을 팔았어.
아,
근데 이제 그래서 그거 먹었던 기억이 좀 새록새록해서. 그리고 옛날 도시락은 재수할 때 도서관 가면 엄마가 이렇게 맨날 싸주시던 거였거든. 네.
아, 아, 진짜?
어릴 때 이렇게 계란 후라이가 되게 귀했어. 나 어릴 때는.
어,
도시락 이렇게 싸주면 이렇게 들고 가거든. 왜냐면 이제 보자기 이렇게 요만한 거 싸 이렇게 들고 가요. 이게 삐끗해갖고 개울에 빠졌어, 도시락이. 집 앞에 개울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막 와 울고 있는데 엄마가 뛰어오시더니 계란 후라이가 귀했을 때니까 그거만 딱 이렇게 빼가지고 그 먹었던 <laughs> 기억이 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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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추억이 있구나. 이렇게 옛날 생각하면 되게 힐링도 되고 추억도 좋고 이런 순간들이 꼭 필요한 것 같아.
음. 추억이
응.
되게 버티게 해줄 수 있는 힘이지. 이게 좋은 추억이든 나쁜 추억이든 동서남북으로 해야 돼.
기대되는걸? 음. 달소님께서는 이제 예를 들면 10대의 아티스트를 꿈꾸는 청년들이 이제 계속 벽을 마주하면서 또 AI가 나오는 시대에 힘든 순간들도 많이 겪을 거잖아. 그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조언이나 이런 뭐 말들이 있을까?
음. 나는 리얼리티가 제일 중요하다고 봐. 내기.
음,
내 얘기를 풀어내는 거잖아. 나의 이별 얘기든 사랑 얘기든 내 감정이든 어떤 형태로든 풀어낸단 말이지. 그럼 내가 제일 중요해지는 거야. 그 말은 예술보다 예술가가 훨씬 중요해지는 시대인 거야. 예술은 기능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거지. 근데 예술가는 실제 내 얘기잖아. 내 얘기를 하는 게 가치가 있는 건데 내가 무슨 철학이 있고 내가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가져야 되는 어떤 스토리가 있고 어떤 드라마가 있고 어떤 감정이 있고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해진다고. 그 말은 뭐냐면 내 자신한테 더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결국에는. 그래서 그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사람들 혹은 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 크리에이터인데 내 안으로 더 들어가서 무엇을 얘기하고 무슨 아이덴티티가 있고 내가 무슨 스토리가 있고 이게 훨씬 중요해진다는 거지.
쓴 인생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단 한 끼를 먹는다는 게 우리 쓴생달밥의 취지잖아.
음.
그래서 드디어 마지막 가장 달달한 디저트가 나왔어.
아, 드디어 이제 쓴생달밥.
와!
음, 음.
쓴생달밥. 인생은 쓰지만 밥은 달다.
와, 와.
단 디저트. 와!
야, 이거 아트인데 아트.
이건 뭐예요? 한 2달 전에 이제 다 같이 식사를 하면서 되게 깊은 얘기를 많이 나눴었잖아.
음,
근데 그날 달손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내 옛날 생각이 막 나는 거야.
음, 음,
옛날에 내가 음악을 하고 싶어 했고 음악으로 사람들을 힐링하고 싶어 했고 이랬던 시간들이 기억이 나면서 아, 이때가 너무 소중을 하고 이때의 나를 기억해야지 지금의 나도 행복하고 앞으로도 내가 행복할 수 있고 그리고 더 좋은 일들을 해나갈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음, 음. 나의 아픔을 내가 당당하게 바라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나의 아픔을 나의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바라보고 그것까지 사랑할 수 있는 순간까지 우리가 만들어 가고 싶어.
음, 음. 그래, 맞아. 아까 가장 위로받는 말 중에 하나가 내가 네 마음 안다 이건데, 내가 내 마음 안다라고는 안 해본 것 같아, 사람들은.
맞아. 맞아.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나는 음식으로 본다면 가장 행복할 때가 우리 아이가 이제 12살이거든. 근데 내가 가끔 볶음밥 같은 걸 해줘.
어,
그것도 뭐 별 재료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야. 김치 이렇게 해갖고 계란 후라이 풀어서 뭐 고기 좀 넣고 이렇게 이렇게 고추장 좀 다 이렇게 해주거든. 근데 자기는 세상에서 아빠가 만들어준 볶음밥이 제일 맛있대.
너무 sweet하다. 너무 행복한 한마디다.
근데 그러니까 아이한테 이렇게 볶음밥 해주고 아이 입에 밥 들어가는 게 천국인데 내가 해준 밥이 들어가는 건 더 천국이겠지.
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어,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뭔가를 음식을 해주고 그걸 맛있게 먹고 이게 정말 가치 있는 것 같아.
정말.
음,
그 마음이 담긴 한 끼가 가장 소중한 거네.
그럼.
이번 올해에 우리 마인드 SOS가 함께했던 키워드는 self hug거든.
음,
나를 사랑하고 나의 온전한 모습을 바라보는. 그런 만큼 달손님도 우리 쓴생달밥에 왔으니까 self hug를 부탁해도 될까?
음.
고생했어. 내가 내 마음 들어줄게.
좀 찌릿한데?
<laughs>
뭉클한데, 진짜? 나 처음이야, 이렇게 내가 나를 이렇게 본 게.
진짜? 진짜? 나는 사실 내가 되게 힘들었던 순간들에 이거를 실제로 하면서 위로를 많이 받았었거든.
진짜 뭉클한데?
울지 마.
음.
나는 그 당시에 되게 자존감도 많이 낮고 되게 우울했던 이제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아침마다 거울 보고 진짜 self hug를 했어. 너무 민망하고 쑥스러웠지만 그 순간들이 모여서 내가 나한테 고생했다라고 하는 게 되게 소중하더라고.
와, 진짜 아침마다 난 거울을 보거든. 이 닦거나 세수할 때. 그때마다 마주치는 나를 보면서 되게 부끄러운 게 많았는데, 아, 이제는 안 그래야 되겠다. 보고 되게 위로해야 되겠다, 나를.
김형석, 너 고생했어.
음,
좋아.
음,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달손님의 삶에서 가장 소중했던 한 곡, 달손님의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줬던 그 한 곡을 한번 연주를 부탁해도 될까?
음, 음, 음. 내가 아이가 아기 때 잠자는 모습 보면서 깨면 안 되니까 피아노 소리 깨우면 안 되잖아. 근데 그 모습 보면서 이제 아이에게란 곡을 만든 게 있거든. 그거 칠게.
너무 좋아! 와! 너무 기대돼!
<laughs>